큐티는 목회자 단독이 아니라 서로 나눔이 있는 그런 이제 또 메시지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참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막상 나눠보니까 어느 교회에서나 적용할 수 있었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아, 돌아가는 길에 또 이 큐티를 통해서 많은 또 이게 나눔이 있었다고 고백한 것을 들을 때 정말 우리가 아, 생각했던 것만큼 그 이상의 아, 도움이 이번에 되었고 결실이 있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목장의 아마 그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저희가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보통 고백이 당신만의 고백이 아니라 나의 고백이 들어간 공동체의 고백이 함께 있었다는 것을 아, 알 수 있었고요.
아주 좀 색다른 것을 느꼈습니다. 마음을 털어놓고 주로 이야기하시고 또 하나님 은혜로 변화되고 이런 모습을 참 발견했습니다.
어, 이번에 제가 큰 감동을 받고 느낀 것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어, 삶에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어, 증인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또한 어, 이번 모임을 통하여서 다시금 아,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 것인가, 또 간증을 들으면서 생각났던 것은 아둘람 공동체가 떠올랐습니다. 환난당한 자, 빚진 자들, 마음이 상한 자들이 모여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었던 것, 바로 그것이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또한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어, 저의 솔직한 고백인데 외로움이 많아요. 외로움 하지 마세요. 기뻐하세요. 감사하세요. 감격하세요. 그런 말을 하는데 나도 외롭더라. 제 짧은 인생에 내려놓는 훈련이 가장 어렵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어제부터 오늘까지 나눔을 하고 자기 속을 내놓는 것. 그래서 나도 속을 한번 내놔봐요, 지금.
할아버지와 손주가 같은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을 하고 신앙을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그 가장 큰 장점이 큐티 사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큐티 사역이 우리들 교회를 통하여서 그 모든 전 세대에 적용이 되고 있는 것처럼 한국 교회 안에서도 전 세대가 함께 같은 본문으로 신앙을 삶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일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의 좌표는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을 일상 속에서 훈련되어지는 중요한 기저에 동참하고 그 목회의 한 방향으로서 큐티 목회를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큐티 목회가 좋은 목회적인 방향으로 정착되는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띵크 트립을 통해서 우리 교회도 목장 모임이 거룩한 한 성도의 모임으로서 잘 활성화될 수 있는 기폭제를 생각하고 있고 좋은 도전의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돌이키고.
살지니라.